서귀포에서 온 사랑. 알레올레 선생님께서 여름에는 청귤, 겨울에는 노란 익은 귤을 보내주셔가지고 감사히 먹고 있습니다. 귤이 도착하면 뜨거운 물로 한번 씻고 찬물로 씻어내서 껍질을 얻기 위한 절절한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12월이 되어서 이제 크리스마스 장식도 해봅니다. 화려하게 하지는 않고요. 가지고 있는 소품들로 이제 여기저기에 산타나 아니면 작은 리스들을 놓는 편이에요. 저는 이것만으로도 좋습니다. 굉장히 심플하게 이 시간을 즐길 수가 있고 과하지 않은 이 시간이 좋습니다. 곳곳에 사물들을 전시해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작은 리스도요. 4년 전쯤에 케이크에서 얻은 거거든요. 그것들을 모아서 매년 겨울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밖에 있는 문장에도 <laughs> 크리스마스를 나타내 주기로 했습니다. 고양이에요. <laughs> 너무 귀엽죠? 거기 앞에 뭐 간식 달라고 앉아있는 것 같은데요. 어느 날 이렇게 딱 왔다 갔다 하다가 그림자를 보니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 고양이는 사실 세 번째 새롭게 나타난 고양이입니다. 여기가 밥집이라고 소문이 났는지 계속 올 때마다 새로운 고양이들이 등장합니다. 너도 예쁘다. <laughs> 너에게도 츄르를 선물하겠다. 츄르 저는 그게 비린내가 나는데 이 고양이들은 정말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와서 먹어. 간식 먹어.
새로운 고양이에게도 깊은 응시를 보냅니다.
먹어.
그리고 원래 오던 아이가 왔어요. 저는 이 아이가 너무너무 예쁜데요. 치즈라고 하죠? 가까이 가기에 너무 먼 당신이라서 멀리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너에게 마지막 남은 츄르를 주겠다.
이리 와. 여기 먹어. 츄르 먹어.
너무 예뻐요.
그럼.
그래도 이 치즈는 좀 전에 왔던 고양이가 와도 막 경계하진 않고 서로 떨어져 있어요.
츄르
근데 여기 오는 고등어 있거든요.
먹어.
고등어는 완전히 경계를 하고 거의 엄청 세게 대응하는 편입니다.
기다릴 거야?
그래도 너는 정말 순하구나. 순하다. 길고양이들도 츄르는 참지 못합니다.
모든 사람이 행복하기를, 모든 사람이 평화롭기를.